바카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테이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오늘날에는 실제 카지노뿐만 아니라 여러 카지노 사이트에서도 온라인으로 바카라를 즐길 수 있죠. 저도 나름대로 바카라 경력은 십오 년 이상 됐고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는 된다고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주변에서 그렇게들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형님 누님들 중 마음처럼 바카라로 꾸준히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도 그럴 게 대부분 형님 누님들이 오링 내는 사람들의 특징을 빼다 박은 것 마냥 대부분 갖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한번 도와달라고 말씀들 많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영상으로 이기는 법, 지지 않는 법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조금 더 심도 있는 바카라 필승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중에 바카라로 오링 내시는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로는 시드 분배가 엉망이라는 겁니다. 예산을 정하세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게임에 사용할 그리고 잠재적으로 잃을 고정된 금액을 결정하시는 것이 항상 현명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플레이어는 바카라에서 승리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쉽게 흥분할 수가 있어요. 큰 손실을 피하기 위해 이 예산 내의 시드를 고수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만약 백만 원으로 게임을 했어요. 다 잃었다고 쳐봅시다. 여기서 그냥 끝내고 다음을 기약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더 시드를 투입하는 거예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포모 현상 아시죠? 이미 돈을 다 잃어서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한 상태로 더 시드를 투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뭐 아주 운이 좋아서 멘징할 수도 있겠는데 대부분 구십 퍼센트 아니 구십구 퍼센트는 그냥 돈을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는 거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게다가 처음에 백으로 들어가서 오링 냈으면 대부분은 대충하면 오십, 삼십 이런 식으로 더 적은 금액으로 원금을 멘징하려 할 텐데 이성적인 판단이 되더라도 현실적으로 멘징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시드 관리는 무엇보다 우선시돼야 할 필승법입니다. 자, 필승법 두 번째로 그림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크게 두 분류로 나눌 수 있어요. 패턴을 따르려는 자와 패턴을 꺾으려는 자. 패턴을 따르려는 사람은 패턴을 따르다가 부러지면 우선 베팅을 멈추고 패턴을 꺾으려는 사람은 꺾일 때까지 계속 계속 베팅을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발 통수 구간 이런 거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통수가 나올 것 같아도 패턴을 따라가면서 금액을 줄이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게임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을 오래 한다는 것 자체가 수익을 높게 보겠다는 얘기인데 이 말인 즉슨 리스크도 높게 가져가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게임이 잘 돼서 계속해서 연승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연패에 노출될 확률도 높겠죠. 마틴으로 접근했다면 그냥 싹 다 날리는 거예요. 차라리 짧게 하면서 수익금 빼놓고 또 같은 시드로 짧게 하면서 수익금 빼놓으면서 재수없게 오마틴 부러져서 시드 다 오링내도 수익금 쌓아놓은 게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오래 할수록 테이블을 잘 안 바꿔요. 짧게 짧게 하면 테이블도 짧게 짧게 많이 만나는데 패턴이 계속 이어지는 슈도 있고 아니면 뒤로 갈수록 패턴이 부셔지는 슈도 있는데 어떤 슈를 만나도 짧게 하니까 시스템 베팅 잘만 하면 한 번에 전부 회복되고 끝낼 수가 있는데 게임을 오래 하게 되면 테이블을 잘 만나던 못 만나던 계속하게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안 맞는 테이블이라고 하면 또 오링 낼 때까지 계속하게 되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게임은 짧게 짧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베팅 조절. 바카라 고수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 들어보셨을라나? 결국 남는 건 시스템 베팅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마틴 베팅을 놓고 봤을 때도 예를 들어 오 연패를 하던 육 연패를 하던 그 뒤에 한 번만 이겨도 모두 복구하고 수익입니다. 결론은 시스템 베팅을 써야 이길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게임하면서 계속 따고 이르면서 하면서 시드가 변동될 텐데 계속 변동되는 시드 상태에서 마틴을 몇 개까지 먹는지 계산을 안 하면서 베팅을 한다는 거예요. 계속 변하는 시드에 맞춰서 몇 마틴으로 나눌 건지와 일 단계 금액을 얼마로 정하는지가 중요해요. 같은 운을 썼을 때 손해를 안 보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스템 베팅을 진행할 때 계속 기준점을 바꾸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진짜 안 됩니다. 기준점은 하나로만 정해두고 시스템 베팅을 해야 돼요. 뭐 원래 two box 보고 그 다음 또 two로 올라왔을 때 꺾이는 자리에다가 때린다고 하면 부러졌어도 똑같은 자리에 시스템 베팅 들어가야 되는데 그 다음은 뭐 중국점 일 군 패턴 보고 때리고 그 다음 이 군 패턴 생겨서 또 그거 보고 때리면서 이런 식으로 기준점을 난잡하게 두면 오히려 오 연패, 육 연패 할 확률이 엄청 높아져요. 똑같은 한 가지 기준에서 오 연패 이상 할 확률은 삼 퍼센트 미만이에요. 근데 계속해서 기준을 바꾸면 경우의 수가 박살이 나버려서 연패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홀짝이라고 했을 때 계속해서 홀에만 걸면 오 연패 이상 할 확률이 적은데 홀 갔다가 짝 갔다가 하시면 오 연패 이상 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잖아요. 무슨 말인지 잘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게임을 즐기세요. 바카라는 운의 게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락의 한 형태로 즐기면서 패배에 대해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이것이 기반으로 됐을 때 형님 누님들이 바카라의 모든 필승법을 통용시킬 수 있는 겁니다. 바카라의 필승법의 시스템과 여러 팁들을 참고하여 바카라를 플레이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바카라는 운에 크게 의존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바카라로 수익을 만들기 위해 플레이하기보다는 오락의 한 형태로 책임감 있는 게임을 하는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한 바카라 승리법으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 앞으로도 제가 더 좋은 영상과 꿀팁들 많이 준비해 볼 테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문의하실 부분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동네 형 동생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